헤이로, 안녕하세요. 오늘부터 저는 운동을 시작했습니다. 자, 이것부터 해봅시다. 설명부터 보시죠. 음? 스트레칭부터 하라네요. 스트레칭 가자. 다 했습니다. 양발을 올려주시고, 자, 탑니다. 근데 몇몇 친구들은 막 가끔씩 이렇게 탄단 말이에요. 이렇게 타면은 안 됩니다. 이렇게 타셔야 돼요. 이게 바로 정석이에요, 정석. 거 가시죠. 자, 오십견 운동. 이게 사실 손잡이가 있었는데요, 망가졌네요. 이렇게 망가진 걸 이용하다 보면은 몸이 아파할 수 있어요. 이거는 패스하겠습니다. 다음 거, 허리 돌리기. 이거는 진짜 <clears throat> 유명한 겁니다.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. 몇몇 친구들은 막 이렇게 손 떼고 막 이렇게 중심 잡기 한단 말이에요. 중심 잡기 하면 안 돼요. 알았죠? 데이로 <clears throat> 또 또 또 몇몇 친구들은, 아니 많은 사람들이 막 이거 할 때마다 이렇게 하는데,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딱 고정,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가볼게요. 자, 파도 타기. 파도 타기는 심폐 기능 이런 걸 향상해 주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타는 건데요. 몇몇 친구들이 막 앞뒤로 막 이렇게 이렇게 타, <laughs> 이렇게 타시는데요. 이렇게 타시면은 안 됩니다. 이렇게 타셔야 됩니다. 이렇게. 이번에는 노젓기로 왔는데요. 이 제가 이 놀이기구를 참 좋아합니다.
자, 이렇게 타시고 이렇게 <laughs> 어? <laughs> 약간 이거 이상한데요? <laughs> 이번에는 제가 <clears throat> 공원 한 바퀴를 돌아볼 겁니다. 이게 칼로리가 좀 은근 많이 빠져. 야. 어? 자, 다 왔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